팬들을 다시 만나서 정말 행복해요. 프로야구 한화 이글스의 외국인 타자 에스테반 플로리얼 28. 이 오랜만에 대전 한화생명 이글스파크의 모습을 보였다. 부상으로 인해 외국인 선수 재활 명단에 등재되어 경기 출전이 불가능한 상태지만 지난 11일부터 12일까지 진행된 KBO 올스타전 행사에서는 플로리얼의 활약을 볼 수 있었다. 나눔 올스타 외야수 부문 베스트 12에 선정된 플로리얼은 부상 선수 중 유일하게 행사에 참여했다. 11일 홈런 레이스에서는 팀 동료 문현빈의 어깨를 토닥이며 응원했고 홈런이 터지자 크게 기뻐했다. 12일 올스타전 본경기 전에 열린 팬 사인회에도 참석해 팬들과 소중한 시간을 나누었다. 사인회를 끝낸 플로리얼은 1루 더그아웃에서 기자들과도 만났다. 휴식 중에 조금 지루했어요 라고 말한 그는 팬들을 다시 만날 수 있어 정말 기쁘고 즐거웠다고 감정을 표현했다. 현재 상태에 대해서는 아직 팀 일정이 확정되지 않았지만 개인적으로는 최대한 빨리 복귀할 수 있도록 준비 중이다라고 밝혔다. 플로리얼은 지난달 10일 광주 기아전에서 연장 10회 초 정해영의 공에 왼쪽 새끼손가락을 다쳤다. 근육과 인대가 부착된 뼈 부분이 충격으로 인해 파열되는 견열 골절 진단을 받았고 지난달 13일 부상자 명단에 올랐다. 이후 이틀 뒤 부상 회복과 휴가를 위해 미국으로 떠났다. 둘째 아이를 임신한 아내와 3주간을 보내고 8일 한국으로 돌아왔다. 짧은 시간 동안 상황은 크게 변했다. 플로리얼의 공백을 메우기 위해 6주 단기 계약으로 합류한 루이스 리베라토가 적응 기간 없이 강타를 휘두르고 있다. 25일이 계약 종료일이지만 한화는 이미 리베라토 측과 계약 연장을 논의 중이다. 아직 최종 확정은 아니지만 보류권 확보를 위한 움직임이 본격화되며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 플로리얼도 이런 분위기를 모르는 바는 아니다. 그럼에도 그는 애초 계획한 일정을 그대로 따르고 있다. 아내의 둘째 출산 예정일이 18일이지만 처음 휴가를 떠날 때 구단과의 약속대로 8일에 귀국했고 올스타전 행사 역시 불참할 수도 있었지만 자발적으로 참여했다. 경기에 출전할 수는 없었지만 팬들과 소통했고 더그아웃을 지키며 끝까지 동료들을 응원했다. 이는 프로다운 자세였다. 김경문 한화 감독은 호주 멜버른 스프링캠프 당시부터 플로리얼의 성실하고 성숙한 태도를 높이 평가했다. 시즌 초반 플로리얼이 부진했을 때도 땅볼이나 뜬공을 쳐도 항상 전력으로 1루까지 뛰는 모습을 보면 우리 선수들이 배워야 할 점이라며 수비 연습하는 모습도 보면 대충 하지 않는다. 정말 열심히 하고 정성을 다하는 루틴이다.
기본에 충실하다고 칭찬했다. 플로리얼은 이번 시즌 65경기에 출전해 타율 2할 7푼 1리, 258타수 70안타, 8홈런 29타점 13도루 OPS 783을 기록 중이다. 3월 27일 잠실 LG전에서 9회 첫 안타를 치기 전까지 개막 후 20타석 17타수 연속 무안타로 힘든 출발을 보였으나 4월부터 서서히 적응하기 시작했다. 타격의 기복은 있었지만 5월 21일 울산 NC전에서 1번 타자로 나선 이후 18경기 타율 3할 1푼 4리, 70타수 22안타, 4홈런 7타점 4도루 OPS 951로 맹활약을 펼쳤다. 리그에 적응하며 타격감을 끌어올린 가운데 예상치 못한 사고로 부상을 입었다. 플로리얼은 좋을 때 다친 것이 아쉽지 않느냐는 질문에 내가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다. 몸에 맞는 공은 피할 수 없는 일이다라며 최대한 빠르게 회복해 복귀하는 게 목표라고 침착하게 답했다. 만일 한화가 리베라토와 정식 계약을 체결하면 플로리얼은 웨이버 공시 절차를 밟게 된다. 일주일 내에 그를 원하는 팀이 있으면 이적이 가능하며 기존의 계약 조건은 새 팀에 승계된다. 원하는 팀이 없다면 올 시즌은 출전할 수 없고 자유계약 선수가 된다. 남은 연봉은 한화가 지급한다. 한화 이글스의 외국인 타자 에스테반 플로리얼은 자신의 자리를 대신해 출전 중인 루이스 리베라토에 대한 언급을 조심스럽게 아꼈다. 이어 그는 몸 상태를 빠르게 끌어올려 팀에 돌아오겠다고 다짐했다. 플로리얼은 10일 대전 한화생명 이글스파크에서 열린 프로야구 올스타전 현장에서 기자들과 만나 인터뷰를 가졌다. 부상과 출산 휴가로 자리를 비운 뒤 처음으로 가진 공식 인터뷰였다. 올 시즌을 앞두고 한화 유니폼을 입은 플로리얼은 시즌 초반 심각한 부진을 겪으며 고민거리로 떠올랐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나아진 모습으로 팀에 적응해갔다. 3월엔 타율 0.143으로 부진했으나 4월엔 타율 0.300으로 반등에 성공했고 5월엔 타율 0.279, 6월 부상 전까지는 타율 0.269를 기록했다. 부상을 입기 전까지의 성적은 65경기 타율 0.271, 258타수 70안타, 8홈런 29타점 36득점 13도루, OPS, 출루율 장타율 0.783이다. 플로리얼의 성실한 태도와 활발한 플레이를 눈여겨본 김경문 한화 감독은 그와 함께하겠다는 의지를 드러내기도 했다. 하지만 예상치 못한 부상이 상황을 바꿔 놓았다. 지난달 8일 광주 기아 타이거즈전에서 10회 초 정해영이 던진 공에 오른손 손등을 맞은 플로리얼은 정밀 검사 결과 뼈조각이 발견되며 13일 1군 명단에서 제외됐다. 현재는 재활조 명단에 포함돼 있다. 한국을 떠났던 플로리얼은 지난 8일 다시 귀국했다. 이후 SNS에서 플로리얼을 알아본 팬들과 함께 사진을 찍는 장면이 공개되기도 했다. 이날 팬 사인회에도 참석해 기다려준 한화 팬들과 뜻깊은 시간을 보냈다. 플로리얼은 쉬는 동안 많이 심심했는데 다시 팬들을 만나게 돼 무척 기쁘고 즐거웠다고 소감을 전했다. 향후 계획에 대해서 그는 아직 팀 일정이 확정된 건 아니다. 되도록 빠르게 복귀 시점을 정하고 팀으로 돌아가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한다고 밝혔다. 플로리얼이 자리를 비운 사이 한화는 대체 선수로 리베라토를 영입했고 리베라토는 투입되자마자 뛰어난 활약을 보이며 한화의 즐거운 고민을 안겼다. 자연스럽게 플로리얼의 입지는 줄어들었다. 플로리얼 입장에서는 타격 컨디션이 올라오던 때에 당한 부상이 못내 아쉬울 수밖에 없다. 그는 부상은 내 의지로 어쩔 수 있는 일이 아니었다. 이제는 최대한 빨리 몸을 만들어 복귀하는 것이 목표다라고 거듭 강조했다. 부상 여파로 플로리얼은 올스타전 본경기에는 불참하고 다른 선수들과 함께 축제 분위기만 즐기기로 했다. 한화 이글스의 외국인 타자 에스테반 플로리얼은 지난 8일 한국으로 돌아왔다. 플로리얼은 2025 시즌 65경기에 출전해 타율 0.271, 홈런 8개, 타점 29개를 기록했다. 6월 초 기아 타이거즈전 도중 투수의 공에 오른쪽 손등을 맞아 엔트리에서 제외됐다. 그 이후 한화는 루이스 리베라토와 6주 단기 계약을 체결했다. 리베라토는 12경기에서 타율 0.420, 홈런 2개, 타점 10개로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다. 플로리얼과 리베라토 모두 중견수 자원인 만큼 한화는 둘 중 한 명을 선택해야 하는 상황이다. 한화는 계약 5주차 안에 리베라토에 대한 보류권 행사 여부를 통보해야 하며 구단은 리베라토의 보류권을 행사하기로 가닥을 잡은 것으로 알려졌다. 그러나 이 결정이 리베라토로의 완전 교체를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 보류권을 행사하지 않으면 계약 기간이 끝난 뒤 리베라토는 다른 팀으로 이적할 수 있기 때문이다. 한화는 플로리얼과 리베라토를 모두 보유한 상태로 향후 선택지를 열어두겠다는 의지로 보인다. 김경문 감독은 8일 대전 한화생명 이글스파크에서 기아전 시작 전 질문을 받고 전반기 남은 3경기를 마친 뒤 스태프와 회의를 거쳐 결정해야 할 것 같다고 답했다. 우선 플로리얼은 귀국 후 병원 검진을 마친 뒤 11일부터 이틀간 올스타전 관련 일정에 참여하고 13일부터 한화 서산 훈련장에서 훈련을 재개할 예정이다.
플로리얼은 올스타전 베스트 12에 선정됐으나 부상 여파로 키움의 이주영으로 대체됐고 경기에 나서지 않고 행사 위주로만 참여할 계획이다.